안녕하세요. 명당터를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대명당 공인중개사 성호 박철환입니다. 현대사회에서 명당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명당은 지상, 지하 등의 명당들이 많습니다. 아파트, 전원주택, 오피스텔 등의 주거하는 공간에 명당이 있고 근무하는 사무실, 공장, 식당, 빌딩 등에도 명당이 있습니다. 풍수지리 출장하여 길을 전혀 모르는 일반인에게 명당이 있는 곳을 정확히 찾아 그 기운을 느끼며 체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명당의 주인이 되고자 하는 분은 명당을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성우 박철환에게 전화주세요. 그리고 이사를 계획 중인 아파트, 전원주택, 오피스텔, 사무실, 공장, 식당, 상가, 빌딩 등 명당혈을 찾아 중개하고 풍수지리 점검, 감정, 출장하며 풍수지리 인테리어 컨설팅합니다. 묏자리, 묘지, 산소, 납골당, 납골묘, 수목장 등 명당혈을 찾아 고인을 모시도록 지도하고 풍수지리 점검, 감정합니다.